별미예요.
원래 이렇게 차가워요?
아, 고심채가 어떤 채소예요?
시골 느낌 느낄 수 있어서 좋아요.
가자! <laughs> 안녕하세요. 걸어서 대세남 속으로 시즌2 함께하게 된 KBS 대전 뉴미디어 팀 23살 조성주.
베트남에서 온 23살 탄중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저희 한번 이번 시즌 열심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아, 그런데 저희 오늘 어디로 가는 건가요?
예, 오늘 저희가 갈 곳은요, 대전에서 꽤 큰 규모를 자랑하는 유성 전통시장입니다. 여기는 1916년부터 거의 100년 가까이 5일장이 열리는 아주 오래된 시장인데요. 지금 한번 구경하러 가보시죠.
아, 그럼 한번 떠나볼까요?
네?
가자! 아무래도 시장에는 채소랑 과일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 혹시 베트남에는 어떤 채소가 있어요? 우리가 모르는 채소 중에?
아, 고심채? 고심채 있어요.
아, 고심채가 어떤 채소예요?
베트남 전통 채소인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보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탄영이 과일은 좋아해요?
좋아해요.
여기 안 그래도 과일이 많이 있거든요. 한번 구경하러 가볼까요?
네.
<laughs> 굉장히 많은 과일이 있어요. 복숭아도 있고 포도도 있고. 어떤 과일을 가장 좋아해요?
저 망고 좋아해요. 근데 이 포도가 거포도 어떤 거 더 맛있어요?
약간 포도는 알고 있는 새콤달콤한 포도 맛이고요. 저 샤인머스켓은 설탕물 같은 그런 맛이 있는 과일이라고 <laughs> 합니다. 저쪽으로도 한번 가볼까요?
네?
계속 샤인머스켓 이야기를 했는데 베트남에는 지금 샤인머스켓이 없는 건가요?
아, 없어요.
아, 처음 보는 과일인 거구나.
네.
저기 어떤 과자가 있는데 한번 구경 가볼까요?
네네네.
혹시 탄영 이것들 뭔지 알아요?
아, 나 이거 통튀김밖에 모르는데.
어떤 맛인지는 알아요?
아, 저 먹어본 거를 여기밖에 없어요.
<laughs> 아, 달았구나.
조금 달라요. 네.
아, 대체로 단 맛이긴 한데 자극적이지 않은 그런 단맛이라서 저도 입 심심할 때 자주 먹곤 하는데요. 이 건빵도 있네요. 이 건빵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이 건빵 우유에 말아 먹으면 정말 맛있거든요. 먹을 거 얘기하다 보니까 조금 출출하지 않아요? 그쵸?
네, 맞아요. 조금 추천하니까 밥 먹으러 가볼까요?
아, 밥 먹으러 갈까요?
네.
<laughs> 네, 좋아요. 어떤 거 먹고 싶어요, 탄용 씨는?
아, 저 여기 비빔국수 궁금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 국수 아니면 보리밥? 어떤 거 먹을까요?
보리밥도 궁금해서 아니요, 보리밥 좋아할까?
그럼 제가 보리밥으로 주문해 볼게요. 저희가 주문한 음식이 다 나왔는데 이게 다 2만 원밖에 안 들었어요. 지금 양이 너무 많거든요. 다 먹을 수 있을까요?
네. 먹을 수 없는 것 같은데.
먹을 수 없는 것 같은데.
먹을 수 없.
된장국을 조금 넣어서 소스도 짜지 않고 진짜 맛있고요. 김치도 아삭아삭 씹히는 게 정말 맛있어요.
맛있네요. 생각보다 하나도 안 매워요.
아, 정말요?
네.
그럼 전도 한번 먹어볼까요?
네.
끝부분이 노릇노릇해서 전의 별미예요. <laughs> 유명한 이유가 있었네요. 너무 바삭바삭하고 맛있어요. 먹어보세요, 찬용 씨도.
좀 싱겁고.
좀 싱거워요?
네.
그러면 이 장아찌에 좀 찍어 먹어보세요.
음, 지금 괜찮네요.
괜찮으세요? 전만 먹었을 때는 담백한 맛이 났는데 좀 싱거우신 분들은 이 장아찌 소스에 찍어 먹으면 딱일 것 같아요. 동치미 국물도 먹어보세요. 동치미 국물 먹으면 입이 싹 개운해지거든요. 어때요?
이거 원래 이렇게 차가워요?
아, 네. 찬용 씨에겐 별로인 것으로. <laughs> 정말 배부르게 맛있게 먹었어요. 그쵸?
네.
오늘 이렇게 유성시장 돌아봤는데 어땠어요?
시골 느낌 느낄 수 있어서 좋아해요.
저도 대전 사람인데도 이곳에 처음 와봐가지고 되게 맛있는 것도 많고 가격이 싸가지고 즐거웠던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러면 저희 다음에는 혹시 어디로 가는 건가요? 이게 뭐죠? <laughs>
어?
옥녀봉로?
옥녀봉로
옥녀봉로가 뭐예요? 아세요?
저도 몰라요.